보살은 세간의 여러 가지 언어에 통달하여 모든 중생을 제도하고 세간의 모든 법을 초월하며 마음을 상해탈법에 안주하여 일체 만물에 있어서 자유자재하고 가엾은 중생 보게 되면 청하지 않건만 스스로 찾아와 정당 것이 되어 주시고 중생의 무거운 짐을 나누어 주시느니라. 이건 무량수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부처님은 어떤 분인가? 부처님에 대한 믿음에 대한 얘기입니다. 부처님은 불청지우라. 청하지 않건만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찾아와서 도와주시는 분이 부처님입니다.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부처님을 찾지 않아도 신심 있는 불자라면 부처님은 찾아가서 도와달라 소리 안 해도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천팔십 일 동안 간절히 부처님 도와주십시오. 부처님 도와주시지 않으면 이 불광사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간절히 예배하고 절하고 기도하고 간절히 하는데 안 도와주시겠습니까? 그래서 부처님은 불청지우다. 또한 부처님께서는 대자비심을 일으켜서 중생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우리 중생을 한 번도 미워한 적이 없어요. 저 밖에서 떠드는 사람이나 여 안에서 고요히 법문을 듣는 분이나 우리의 생각은 다를지 몰라도 부처님이 볼 때는 밖에서 떠드니까 얼마나 가엽게 생각하고서, 야, 이 미련한 중생들아, 왜 그래 떠드느냐? 어? 법당에 들어가서 법문이나 듣지. 고함 지르고 깽가리 치고 한다고 보광스님한테 통하겠느냐? 안 통해요. 나는 동국대학 총장할 때 학생들이 오십 일을 단식을 하고 내 차가 지나가면은 내 차 앞에 들어놓더라도 나는 굳건히 했어. 그런데 여기 와서 뭐 한다고 내가 끔찍할 것 같아요? 나를 때리든지 나에게 해를 가하면은 나는 한 방 두드려 맞기를 원하고 오늘 왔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단 열 명만이라도 이 불광사를 바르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전혀 무서워할 것이 없습니다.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가엾은 중생을 보면은 청하지 않아도 찾아와서 도와주시는 분이고 나의 무거운 짐을 나누어 주시는 분이다. 지금 주지스님, 동명스님에게는 엄청난 수백 톤의 무게의 이 짐을 지고 나가야 돼요. 혼자서 질 수가 없어요. 허리가 부러져. 그러나 부처님이 옆에서 다 도와주시기 때문에 아마 솜털만큼 가벼울 거야. 무거워할 생각 전혀 가질 필요가 없어. 제일 큰 백을 가지고 있는데 무슨 두려워할 게 뭐 있어요? 나의 무거운 짐을 혼자서 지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들도 함께 나누어주세요. 나누어지는 것이 뭐냐? 법회에 참여하고 기도에 참여하고 참여해 주는 거야. 시주 많이 안 해도 괜찮아. 참여가 제일 중요해.
그렇게 되면은 부처님께서는 대비심을 일으켜서 중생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가엾이. 그러면서 항상 내 곁에 머물고 계시는 분이 부처님이다. 우리는 부처님을 어렵게 생각합니다. 내가 어렵고 힘들 때 내가 도와달라고 하지 않아도 와서 나를 도와주시는 분. 내가 무겁고 힘든 일이 있을 때 내 무거운 짐을 나누어주시는 분이 부처님이다. 이것이 무량수경 앞부분에 나와 있어요. 앞부분에. 이 한 구절만 가지고도 저는 신심이 솟구쳐요. 저는 언제나 부처님은 부청지우다. 부처님은 청하지 않아도 나를 와서 도와준다. 내가 힘들 때 부처님 내가 힘듭니다 이 소리 안 해도 부처님 이미 알고 계신다. 이 무거운 짐을 동명스님 혼자서 지고 가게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도와주시겠습니까? 아마 보니까 박수를 신나게 이렇게 치는 사람도 있고 마지못해 이렇게 치는 사람도 있는데 신나게 좀 쳐봐요. 아, 합창단이 다르네. 천팔십 일 기도 끝나기 전에 이 합창단이 가득 찰 거예요. 어, 가득 찰 거야. 힘내요, 힘내. 광덕 큰 스님은 아무것도 없는 이 허벌판, 잠실 벌판에 절도 지었는데, 어? 뭐가 우리가. 백용성 스님께서는 올해 탄신 백육십 주년입니다. 백용성 스님께서는 삼 일 독립운동 삼십삼 인으로 민족대표로 독립운동을 선언하고 삼월 일일 날 체포되어서 서대문 감옥에서 감옥살이를 하십니다. 천구백십육 년에 종로 대각사를 지었고 했는데 삼 년 동안 감옥에서 엄청난 고문을 받고 목숨을 지탱하기 어려울 정도로 고문을 받고 힘들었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삼월 달에 석방이 되어서 나오니까 제자들이 스승은 감옥에 가 있는데 제자들이 종로 대각사를 팔아먹었어. 저를 팔아먹어버렸어. 얼마나 음? 낙담하시겠어요. 스승은 감옥에서 옥살이를 하고 있는데 매일 면회는 못 다닐지언정 스승이 없는 동안에 저를 제자들이 작당해가지고 저를 팔아먹어버렸어. 그 수고를 겪고도 나오셔가 원망 한마디 하지 않고 신도집에 가서 육 개월 동안 있으면서 다시 그 자리를 사서 대각사를, 오늘날 대각사를 만든 거예요. 거기에서 광덕 큰 스님은 불광법회를, 목요법회를 해가지고 불광을 만든 거예요. 밖에서 데모만 하지, 어? 저는 못 팔아먹잖아요. 팔아먹을 수 없어, 이 절은. 왜? 재단법인 대한불교 조계종 대각회로 딱 등기가 되기 때문에 누구도 손댈 수 없어요. 이거 팔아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인감증명이시야. 이건 누구 앞으로 돼 있나? 부처님 앞으로 돼 있어. 부처님 인감증명을 띄워야 되는데 띄울 수가 있어요. 띄울 수가 없어. 못 팔아먹어. 아무리 데모 아니라 뭘 하더라도 안 돼요, 안 돼. 뭐 이사장 보광스님의 불광을 파멸시킨다고? 어리석은 사람들이 어디 있어? 어. 될 수가 없어요. 어? 그 다음에 그리고 여래 깊고 미묘한 법을 수지하여 중생들에게 부처님의 종자를 보호하고 항상 끊어지지 않도록 불법을 굳게 지니라. 대자비심을 일으켜 중생을 불쌍히 생각 자애로운 말씀으로 법의 눈을 뜨게 하며 삼악도의 길을 막고 좋은 문을 열어주시며 중생이 청하지 않던만 스스로 찾아 불법으로서 모든 중생에게 베푸는 것이 마치 지극한 모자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는 것과 같느니라. 나 그래서 부처님은 항상 내 곁에서 이 중생이 무엇을 어려워하고 무엇을 힘들어하고 하는지 다 보고 계신다. 보고 계신다. 그것이 부처님의 법에 맞는 일을 했을 때, 신심이 있었을 때 그것을 도와줍니다. 남의 재산을 뺏으려고 하는 사람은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아무나 도와주는 거 아니야. 불법에 맞는 일을 했을 때 부처님이 도와주신다. 남의 재산을 강탈하려고 하면 도와주겠어요? 신중이 가만두지를 않아. 신중이 철퇴를 내려버려. 부처님은 항상 나와 가까이 계시고 항상 나와 함께 계시고 함께. 또 우리는 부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언젠가는 기도를 해서 부처님 한번 만나봐야 돼요. 염불에서 만나는 것을 견불이라고 그러고 참선에서 만나는 것을 견성이라고 합니다. 정말 부처님이 계신다면 한번 만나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음? 한 번은 만나봐요. 여러분, 천팔십 일 기도 동안에 꼭 한번 만나보세요. 어? 기도 동안에 만나든, 꿈에 자다가 꿈을 꾸다가 만나든 한번 만난다. 우리는 모두가 뭐냐? 부처님의 아바타야. 부처님의 화신이라고. 우리는 원력을 세우면 됩니다. 설득시키고 저 사람들 설득이 되는 사람들이 아니야. 원력을 세워. 큰 원력을 세워서 한 번 이 백, 천팔십 일 동안에 기도 동안에 한 번 부처님 만나보자. 나는 기도를 만일을 하고 있어. 만일. 만일 염불결사를 하는데 이제 이십삼 년째 지는 거야. 그러면서 매일 기도 일기를 써가지고 아예 책자를 만들어내. 천팔십 일 긴 것 같아도 만일에 비하면은 십분의 일이야. 십분의 일.
기도하는 동안에 부처님의 가피를 느끼십시오. 기도하면요, 순간순간에 아, 이게 부처님의 가피구나 느껴져. 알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기도하면서 오늘부터 입재해가지고 하면서 부처님 가피를 느껴보세요. 얼마나 신나고 얼마나 그냥 희심이 나는지 몰라. 지금 조금이라도 무릎 성할 때 백팔 개 해야지 조금 지나면 하고 싶어도 못해. 그렇게 되면 모든 어려움은 봄에 눈 녹듯이 녹아버려요. 마하반야 바라밀 불자들이여, 어리석은 무리들과 상종하지 마라. 참회하고 기도하면 반드시 이 문제를 부처님은 해결해 줄 것입니다. 부처님 당시에도 부처님 말씀 듣지 않는 분들이 있었어요. 법화경 방풍품에 보면은 같이 한번 합장하고 읽읍시다. 이런 말씀을 하실 때에 중에 있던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오천 사람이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께 얘기하고 나서니 입가라는 이 무리들은 죄업이 무겁고 또 교만하여 얻지 못한 것을 얻은 채 하고 깨닫지 못한 것을 깨달은 채 가능하게였다. 이런 우리 성으로 여기에 있지 아니하고 물러가서나 세존께서는 잠자코 말리지 아니하셨다. 이 장면은 뭐냐면은 부처님께서 법화경을 설하려고 염불상에서 다 법화경을 설하려고 <clears throat> 이제 법상에 앉으셔가지고 있는데 참 광명이 났단 말이에요. 거기에는 대중이 만 이천 명이 모였어요.
영축산 가보셨어요? 어, 영축산에 가면은 부처님이 법화경설하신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축산에서 다 설법을 하려고 다 이렇게 정에 들어가지고 하는데 사리푸트라가 부처님, 이제는 설법을 하시죠. 저희들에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오늘 부처님의 얼굴에서 광채가 나는데 무슨 이유로 이렇게 광채가 천지를 진동합니까? 그래서 부처님께서 다 법문을 하려고 딱 시작을 하는데 제바달다가 들어가지고 또 일어서니까 거기에 있던 대중들이 오천 명이 일어섰어요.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 할 것 없이 오천 명이 제바달다를 따라서 딱 일어섭니다. 얼마나 어? 조용한 데서 설, 설법을 하려는데 딱 오천 명이 딱 일어서서 합장하고, 부처님, 우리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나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리푸트라고 너무 기가 찬 거야. 너무 부처님에게 미안한 거야. 그래서 앞에 나가서 막았어. 못 나가게 팔을 벌리고 막았어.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사리푸트라야, 말리지 마라. 저 무리들은 죄업이 많아가지고 죄업이 많, 죄가 많을 뿐만 아니라 교만해. 교만해가지고 자기가 깨닫지 못한 것을 깨달았다. 알지 못한 것을 알았다. 그렇기 때문에 저런 허물이 있는 무리들은 이 법문을 들을 자격이 없어. 그러니까 막지 말고 나가도록 그만두라. 그것이 법화경의 퇴역가이라 해서 유명한 문구입니다. 퇴역가이. 나가는 사람을 말리지 마라. 잡지 마라. 법문하려고 앉았는데 반이 그냥 팍 빠져나가 버리면 얼마나 썰렁하겠어, 그 분위기가. 제자들이 부처님에게 막 그냥 몸둘 바를 모르는 거야. 그때 부처님께서 다 앉아서 꽃을 한 송이 들었어요. 연꽃을 뜨니까 다른 사람은 다 먹먹히 있는데 마가섭이 빙글에 웃는다. 그것이 염화시중의 미소예요.
근데 오천 명이 나가고 칠천 명을 두고 부처님께서 설법하신 것이 묘법연화경입니다. 법화경입니다. 그 위대한 진리 가운데 진리인 진수를 가르쳐 주는데 그것을 듣지 않고 교만한 사람들은 오천 명이 나갔어요. 부처님도 이와 같은 일이 있었는데 하물며 우리 중생이 오죽한 일이 있겠어. 어? 내 법문 들으려면 쉽지 않아요. 그런데 들어오지 않고 밖에서 우샤우샤만 하잖아. 그래 그런 중생을 뭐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냥 놔둬야지. 막 내한테 문자가 온단 말이야. 오늘 보광스님이 불광법회 하니까 우리가 모여가지고 불광을 파괴한 보광스님 대각회 이사장 보광스님을 성토하자 해서 문자가 막 와. 그러면 내가 안 올 줄 알았지. 그럴수록 더 가. 부처님도 이런 일을 당하셨는데 하물며 우리 중생이 별별 일을 다 당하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흔들리면 안 되는 거야. 문제는 여러분들이 흔들리면 안 돼. 문제는 여러분들이 동명스님을 얼마나 지지하고 얼마나 믿고 얼마나 신뢰하느냐에 따라서 달려서. 아이고 동명스님 그냥 매일 백팔배 하고 하니까 우리가 도저히 못 따라가겠습니다. 주지스님 물러가시오. 어? 그러면 안 돼. 예배라는 것은 꼭 오체투지를 안 해도 괜찮아요. 합장하고 반배로 해서도 괜찮아. 그래도 백여덟 번 하면은 오체투지 하는 거랑 똑같아요. 어? 자기 물어봐 보니까 못하니까 딴 사람까지 하지 마라 그러면 안 돼요. 아시겠어요? 물어봐 본 사람 하면은 그냥 무릎 나설 거야. 관절염 있는 사람 해보세요. 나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신심이 흔들리면 안 돼요. 신심이 흔들리면. 반드시 천팔십 일 동안에 저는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자, 합장하시고 그때 부처님께서 사리불에게 말씀하셨다. 여기 대중은 가지나 잎은 하나도 없고 순전히 열매만 남아있다. 사리불아, 그와 같은 교만한 사람들은 물러가는 것이 오히려 나무 그러고 나니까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나무의 가지나 잎이 없이 여러분들은 알짜 열매들만 남았다. 이 열매들만 남았으니까 내가 여실한 법문을 십여시를 설하리라. 어? 그래서 법화경이 가장 경전 가운데 진수만다. 소리다. 여러분들은 뭐라고? 열매? 열매를 아는 사람 몇 사람 없어. 뭐라고? 저 뒤에는 소리도 안 하네. 뭐라고? 열매. 여러분들은 열매들이 알짜들이야, 알짜들. 불광법회 알짜들이야. 누가 제일 좋아할까? 그 다음에 광덕 큰 스님께서 좋아하실 거야. 선제 선제라 반야밀 바라밀 행자여 하실 거예요. 우리가 힘을 냅시다.